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5장 23절에서 25절, 452쪽입니다. 사무엘상 25장 23절에서 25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이다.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녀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아멘. 오늘은 본받고 싶은 모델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윗이요, 사무엘 선지자가 죽자 바란 광야 마온으로 갑니다. 거기서 누구를 만나느냐면은 갈멜 사람 나발을 만납니다. 나발이 어떤 사람이냐? 3절을 보니까 부자라, 불량한 사람이라, 미련한 사람이다, 행실이 완고하고 악한 자다 그랬습니다. 완고가 무슨 뜻입니까? 마음이 굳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이 굳은 사람하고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나발이 마온에서 가축을 기를 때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한 600명 가량이 됩니다. 그 600명이 나발의 집과 재산과 가축과 생명과 모든 것들을 다 지켜줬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다윗이 나발의 집에 있었을 때는 나발의 생명이 안전, 재산이 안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다윗이 지금 마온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군사를 거느리고 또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마온으로 온 것을 알고 다윗이 다시 도망을 갑니다. 도망자는 늘 헐벗고 춥고 굶주리지를 않겠습니까?
다윗과 함께 갔던 모든 사람들도 지금 많이 지쳐 있습니다. 배고픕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발의 집에서 소식이 들리기를 지금 나발이 양털을 깎고 있다. 목축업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양털 깎는 날은 음식을 많이 준비해서 그 일하는 사람들을 먹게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다윗이 소년 10명을 보내서 우리가 마온에 있을 때 당신의 생명과 가족과 재산과 모든 것들을 다 지켜줬는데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몹시 배가 고픕니다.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나발이 다윗을 욕을 하고 아버지를 욕을 하고 내가 다윗을 언제 봤다고 해? 비방하고 얼마나 모욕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 소년 10명이 돌아와서 다윗에게 그대로 얘기했던 걸 말을 합니다. 다윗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마온에 있을 때 그의 생명과 가족과 재산과 모든 것들을 다 지켜줬는데 그 먹을 것 좀 달라고 했더니 그렇게 비방하고 욕하고 저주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화가 나서 저런 사람은 가만두면 안 된다 해서 따르는 사람들에게 칼과 창을 들어서 가자, 마온으로 가서 이 나발을 죽이자. 결국요, 다윗이 나발을 죽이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때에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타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이 떡 200덩어리, 포도주 2 가죽 부대, 양 5마리, 볶은 곡식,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뭉치 200개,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남편 몰래 다윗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 앞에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땅에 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원하건대 남편의 잘못과 죄악을 나에게 돌려주십시오. 분명히 잘못은 남편이 했는데 내게 돌려주십시오. 내 남편은 이름 그대로 불량한 사람입니다. 미련한 사람이다. 제가 알았더라면은 준비해서 드렸을 터인데 제가 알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음식을 소년들에게 나누어서 먹게 하시고 이 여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얘기하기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집을 든든하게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싸워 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일생에서 악한 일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싸개 속에 쌓여서 안전합니다. 당신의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물맷돌 던지시지 던질 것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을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으로 세울 겁니다. 여러분, 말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금방 지금 다윗이 나발의 말로 인해서 나발과 그의 가족과 온 식구들을 다 죽이려고 지금 화가 나 있고 분노가 나 있는데, 이 아비가일 여인의 말 한마디로 그 분노와 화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이야기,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한 말을 다윗이 듣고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보낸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할 것이다. 너의 지혜와 칭찬이 복이 있다. 내가 피를 흘리는 것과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다. 우리는 이런 말을 들으면은, 야, 아비가일 부럽다. 나도 그런 여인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여인 좀 어디 없을까? 아닙니다. 내가 아비가일이 되면 됩니다. 아비가일 어떤 여인입니까? 성경에 보니까 지혜로운 여인이라 그러는데 어떤 지혜를 가졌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비가일은 책임을 질 줄 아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분명히 24절에 보니까 남편이 잘못을 했는데 그 남편의 잘못을 내게 돌리십시오 그랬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책임지는 아버지, 책임지는 어머니, 책임지는 가정, 책임지는 교회는 특징이 뭐냐면 불평이 없습니다. 누구를 탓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잘못해도 그 잘못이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이 애비에게 있습니다. 이 애미에게 있습니다. 책임을 남에게 돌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불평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업이 잘 되거나 잘못되거나 어떤 일이 있을 때에도 불평이 있는 것은 책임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은 좋은 사람도 만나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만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내 불행의 원인이 당신 때문이다. 내가 병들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이게 없이 사는 것은 당신 때문이다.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가일은 분명히 남편 아비가일, 아니 그 남편 나발은 굉장히 완고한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 돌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연예인 중에 임창정 씨가 있습니다. 이 임창정 씨가 하루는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데 골목에서 아이들이 노는 소리가 들리는데 보니까 어디 익숙한 아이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몇몇 아이가 한 아이를 계속적으로 좀 놀려주거나 골래주거나 괴롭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나는 대로 가서 봤더니 세상에 자기 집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 둘이서 그 동네 아이 하나를 그렇게 괴롭히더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임창정 씨가 그 두 아들을 데리고 괴롭힘을 당한 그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 보는 데에 자기 아들에게는 그렇게 시키질 않았지만은 그 부모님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제 아들을 잘못 키워가지고 당신의 아들을 괴롭혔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일이 없도록 제가 잘 키우겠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두 아들이 같이 무릎 꿇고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얻는 교훈이 책임지는 아버지, 좋은 것 같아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는 우리가 짓고 책임은 예수님께서 짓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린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교회를 목회해 보니까요, 교회를 위해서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을 가지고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도 있지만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전혀 책임감 없이 신앙생활하는 볼 때에 마음이 안타깝다 싶습니다.
당신의 일이나 가정의 일은 책임감 가지고 하지만은 교회 일은 그렇지 않은 경우를 보면은 마음이 썩 유쾌하지는 않습니다. 아비가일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자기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상대를 높여 주었습니다. 여기 28절과 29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입니다. 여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럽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높여줬다는 것입니다. 언어도요, 1차, 2차, 3차, 4차, 5차의 언어가 있습니다. 1차, 2차 언어는요, 그 정도는 누구나도 다 해. 자, 이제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말하는 것입니다. 잘한 일이 생겼을 때 그 정도는 누구나도 다 해. 이 말은요, 뻔한 말입니다. 대답입니다. 여기는 감동도 없습니다. 기쁨도 없습니다. 그러나 3차 언어는요, 이렇습니다. 누가 잘하면은 어이구, 잘하는데 제법인데 그렇게 말합니다. 칭찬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기분이 좀 그렇죠. 그러나 4차 언어는 다릅니다. 그 말을 들으면은 감동이 오는 것이에요. 상대를 높입니다. 당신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 잘 될 줄로 내가 알았다. 당신은 충분히 그 일을 해내게도 남는 사람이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이게 4차 언어입니다. 그러나 5차 언어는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고요, 관용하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무엇보다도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든든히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일생에 악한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싸개 안에서 안전히 있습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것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몹시 흥분해 있는 이 상태에 살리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대를 높이면은요, 나도 올라갑니다. 상대를 살리면은 나도 살아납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잘 몰라요.
사람을 낮추고 무시하고 깔봐야만이, 반말을 해야만이 내가 높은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대를 높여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아비가일은 축복해 줬습니다. 여기 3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다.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자, 보통 부부 사이입니다. 남편이 잘못하면 감싸줍니다. 남편 편을 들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가일은 남편 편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남편을 향해서 불량한 사람입니다. 미련한 사람입니다. 완고한 사람입니다. 행실이 악한 사람입니다. 남편에 대해서 막 흠을 얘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벌써 다윗이 마온의 나발의 집에 오래 있을 때 나발의 성격, 인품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말 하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보통 아내들은 어떻게 합니까? 타인들하고 싸울 때 보면 당신이 뭔데 우리 남편을 그래. 근데 아비가일은 그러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무조건 남편 편을 들지를 않았습니다. 남편이 잘못했는데도 무조건 남편 편을 들어서 죽은 사람이 있어요. 남편이 잘못했는데 남편 편 들어서 죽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누굽니까? 삽비라입니다. 아나니아가 성령을 속였지만은 삽비라도 같이 속이지 않습니까? 맞장구만 안 쳤어도 삽비라는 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가일은 맞장구 치질 않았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지금 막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면 어떻게 하느냐? 다윗을 축복해 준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든든한 집을 당신을 통해서 세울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악한 일을 찾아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생명싸개 속에 꽉 싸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이렇게 축복해 주었더니 성경에 보니까 다윗의 노가 풀렸더라. 결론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아비가일을 볼 때에 부러워합니다. 참 좋은 사람이다. 나도 저런 사람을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 내 아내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러는데 아니에요. 내가 아비가일 되면 됩니다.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좋은 믿음의 모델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마온에 있을 때에 도망자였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이 마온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또 도망을 갑니다. 도망자는 헐벗고 굶주리고 춥고 배고픕니다. 어느 날 나발의 가족이 양털 깎는다는 얘기를 듣고 먹을 음식을 구하러 소년을 보냈더니 다윗을 욕하고 비방하고 저주하는 것을 볼 때에 다윗이 분노에 차 있는데 그 분노를 누그러뜨린 사람이 바로 그의 아내 아비가일입니다. 아비가일은 남편의 잘못을 자기에게로 돌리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상대방을 높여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든든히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신해서 싸워줄 것입니다. 당신의 일생에 악한 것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당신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싸개 안에 안전히 있습니다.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것이고 당신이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상대를 높여주고 축복해 줬더니 다윗의 노가 풀렸다 했습니다. 우리도 아비가일처럼 사람을 살리는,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 좋은 모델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